루닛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 의료기기 지금 어, 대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십삼 일부터 꾸준히 찍고 있고요. 지금 꾸준하게 지금 상승해주고 있네요. 자, 이십삼 일부터 보면은 이게 이제 주식이라는 게 항상 우리가 보면 맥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루닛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처음 에이아이 붐, 이때는 다들 막 얼떨떨했어요. 뭐야 이제 이러면서 오른 거고, 이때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올라가지고 구천 원부터 이때 십사만 사천 원, 거의 한 열네 배 가까이 오르는 이제 슈퍼스타, 어, 에이아이 진단 이제, 어, 국내 독보적 일 위 이렇게 했다가 지금 바닥 다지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유월 초 어, 사만 사천 원부터 찍어드렸는데 벌써 지금 예, 오만 칠천 원을 지금 향하고 있네요. 거의 지금 바닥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급등을 한 모습입니다. 자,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전고점인 오만 팔천 원을 돌파하려는, 어, 좋은 지금 라인이고, 지금 보면은 이제 최근에 이날 제가 골든크로스 찍어드릴 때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나왔고요. 지금, 어, 완전 정배열 이뤘고, 그 다음에 주봉으로 봐도 지금 보시면, 어, 차트상 지금 다 뚫었고, 어, 보시면 이십 주선 위에 있고요. 어, 마지막 이제 백이십 주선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돌파하면, 어, 팔만 원까지는 매물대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차트적으로나 수급적으로나, 어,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오늘 보시면 외국인은 무려 십구만 주 샀고요. 기관도, 어, 꾸준하게 매입을 하는 그런, 어, 과정이 있겠습니다. 일단 에이아이 진단 국내 대장주고요. 자, 오늘은 또 어떤 뉴스로 올랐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요거죠. 요거 이제 두 개인데 국회 에이아이 파운드, 파운데이션 모델을 지금 발표를 했는데, 일단은 지금 이거예요. 수술 후에도 우리가 이제 전문 용어로 수술 후에 생존율을 이제 예후라고 하거든요. 어, 췌장암 같은 경우는 고형암으로, 어, 이게 이제 쓰리디로 엑스레이 찍고 씨티 찍고 엠알아이 찍어도 잘 안 보여요. 예, 그래서, 어, 사망률이, 어, 췌장암 같은 경우는 오 년 내 사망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암 중에서 가장 사망률이 높은 병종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뭐 뉴스렉스 많이 오른 것도 사실 같은 궤인데, 어, 치료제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이 생존기간 늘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불운의 값이에요. 일억이 아니라 뭐 십억대도 지금 산다는 사람 줄 서 있었거든요. 줄 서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돈이 되는데, 어, 에이아이로 이제 생존기간을 정밀하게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밀도, 어, 종양을, 어, 침윤성 림프구 수술 후의 생존기간 증가해서 이제 박주경 교수가 이제, 어, 췌장암, 어, 수술 후에 예후, 예후 예측 방금 나오죠. 예후 예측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그래서 이제 국내 또 의료진들이 굉장히 또 훌륭한 의료진이 많잖아요. 사실 이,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보면은 뭐 의학계 뭐 인재들이 너무, 너무 많이 가서 안 좋, 안 좋다 이런 얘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보면 그래서 바이오에 진짜 인재가 가장 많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상위, 어, 영 점 일 퍼센트 학생들은 다 어디 가나요? 우리나라 최근에 다 의대 가죠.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이 졸업해가지고 어, 뭐 의사도 되고 바이오 기업도 창업하고 어, 이런 또 이제 연구개발로 참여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바이오가 지금 맨파워가 제일 세요. 그래서 지금 의료기기 보면 다 몇천억대 지금 다 팔리고 있는 게, 저도 의료기기 최근에 뭐 몇 개 투자했는데 다 팔, 다 팔렸어요. 네, 그 정도로 지금 어, 어떤 그 맨파워가 좋다라고 하는 거고, 어, 삼성병원에서 이제 새 교수님이 팀을 이뤄가지고 에이아이 종양 침윤성 림프구 밀도 분석을 해가지고 이거 분석을 하니까 생존율을 어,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어, 인공지능 기반 면역 형질 분석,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바이오마커라고 해가지고 내가 이제 어떤 체질이냐 그거에 봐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맞춤형 어, 약을 어, 소개하는, 매칭해주는 이제 그런 역할이죠. 이걸 이제 루닛, 루닛이라는 이름을 해서 스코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 정량화 해가지고 어, 정확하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췌장암 어, 환자를 지금 삼백사 명을 조사를 했더니 코호트 분석을 진행해가지고 췌장암, 췌장암 환자의 어, 죄송합니다. 수조직에서 어, 종양 림프성 림프구 밀도 분포도를 평가했더니 이제 암재발 여부, 그다음에 생존 여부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 이게 사실 어, 저희 가족 중에서도 이제 고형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계신데 이게 희망 고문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또 생존기간 안다고 해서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몰라서 어, 매우 고통받게 치료도 받고 돈도 이게 또 억 단위로 들어가요. 치료비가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치료비에 또 이제 간병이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로 사실 이제 이게 냉정한 얘기지만 너무 막 몇 억씩 들어가면은 또 남아있는 가족도 힘들고 그러니까 적당한 또 선에서 우리가 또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 약물 뭐 오남용처럼 이제 치료 오남용을 막을 수가 있는데 이제 거기에 쓰일 수도 있고 정확한 또 진단도 할 수 있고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 이 적응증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췌장암만 되는 게 아니라 두 배 어쨌든 생존기간을 늘렸네요. 이걸 이용해 가지고 다른 적용증, 뭐 유방암이라든지 뭐 다른 적용증, 뭐 혈액암이라든지 이런 것도 확장할 수 있는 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박주경 소화기 내과 교수가 뭐라 그러셨냐면 어, 인공지능이 이제 암 치료 방향을 정하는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시대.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이제 바이오마커라고 하는 어, 암을 이제 어떻게 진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확한 약과 정확한 치료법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그게 생존기간, 즉 오에스까지 길어진다는 거죠. 어, 이 관련된 거는 이제 연구기관은 자마 어, 서저리라고 하는 의학 잡지에 실렸다. 과학기술 잡지에. 그래서 루닛 같은 경우는 어쨌든 미국의 이제 암 치료, 우리가 이제 옛날에 이제 닐 암스트롱이 이제 아폴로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달을 어, 정복한 그런 거와 어, 비슷하게 해가지고 네이밍을 이제 Cancer Moonshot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천사십 년까지고 엔비디아, 뭐 구글 등 어, 빅테크들이 이제 오백 개 기업들이 어, 거기 이제 투자를 하기로 했는데 여기 좀 들어갔던 Cancer Moonshot에 들어간 또 유망 기업이에요, 루닛이. 그래서 올해는 좀 주목을 해도 되지 않겠냐. 거기다가 또 이제 정부에서 밀고 있잖아요, 에이아이를.
사실은 가장 필요한 게 우리가 의료 쪽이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추천드리고 나서 계속 오르고 있는데 뭐 자리도 좋고 앞으로 어 전망도 매우 유망하고 어 이제 흑자 전환만 남았는데 일단 요번에는 아직 흑자 전환 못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팔만 오천 원 라인 여기까지 일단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흑자 전환하면 바로 이십만 원 뚫는 거죠. 뭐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 흑자 전환 할 거니까 어쨌든 중장기로 이런 주식들은 진짜 사고팔고보다도, 물론 이제 팔만 오천 원 급등해가지고 뭐 한 반절 팔고 다시 잡고 이런 건 괜찮아요. 예, 너무 이제 하루하루 막 삼 퍼센트 먹고 팔고 이러면 후회할 종목이니까 좀 중장기로 들고 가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텔레그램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도 보시면 어, 텔레그램에 자료를 좀 올려드렸는데요. 어, 증시 거래 대금이 아시겠지만 지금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사상 최대를 돌파하고 있죠. 네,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무려 어, 사십조. 보통 기존에 평소에 이십 조에서 이십오 조를 왔다 갔다 했었는데 거래 대금이 이만큼 늘었다는 거는 굉장히 어, 좋은 소식이고, 제가 주말에 이제 부동산이 규제가 사상 최대, 어, 정말 역대급 규제, 아예 육억으로, 그러니까 백억짜리 부동산도 육억밖에 안 해준다는 거는 아, 이거는 구조적으로 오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일부 오늘도 자금이 들어왔다는 거 말씀드리고, 예탁금도 지금 칠십 조가 넘으면서 코로나 때 이후로 어, 무려 오 년 만에 넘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 아직 이제 상법 개정이 안 됐기 때문에 상법 개정까지 칠월 사일 전에 되게 되면은 어, 외국인 자금까지 들어오면 증시에는 조금 더 어, 구조적으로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러나 이제 조금 어려운 건 뭐냐면, 제가 여덟 시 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사상 최대의 지금 어, 유동자금이 들어왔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쏠림이 좀 심해요. 그래서 좋은 종목을 어, 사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찍고 있기 때문에 예, 오늘 좀 드렸고, 자, 사상 최대 정제마진, 오늘 저출산 관련주, 정제마진 관련주 일단 두 개 드렸고요. 보시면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만 사천 원, 어, 오로라 어, 만 삼천구백오십 원 드렸습니다. 우선 오로라 보면은 네, 상한가 같네요. 이건 이제 저출산 테마고, 뭐 아시겠지만 출산율이 지금 영 점 팔이기 때문에 예, 저출산 좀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정책 발표가 조만간 나올 거기 때문에 미리 이제 선 매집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고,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역시 이제 대형주인데 요거는 이제 기존에 저희가 추천을 어, 영상을 찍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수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올랐네요. 이렇게 예, 수익이 났겠고, 지금 보시면은 뭐 단타 계좌 저희가 지금 수익 계좌 천이백 넘었고, 그 다음에 단타 계좌는 예, 무려 이백삼십일 퍼센트, 오늘 이제 이백팔십 퍼센트 돌파했는데 삼백만 명이에요, 키움증권이. 그래서 제 계좌를 단타 스윙, 제가 계좌가 여러 개 있는데 인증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어, 불장에서 수익이 났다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십칠 일, 이십칠 일 드렸던 이제 유틸렉스 천육백사십구 원 드렸던 유틸렉스, 자, 오늘도 십 퍼센트 상승했네요. 어, 지금 사십 퍼센트 상승 중.
그리고 저번 주에 북극항로 대장주로 했던 뭐였죠? 북극항로 티에프 출범 공식화. 이거는 처음이잖아요, 우리나라 역사상. 케이티씨티 사천이백 원 매수, 오천구백 원 매도. 오늘도 한번 볼까요? 네, 오늘은 좀 떨어졌는데 일단은 오천구백 원 찍었습니다. 요거는 보시면 자, 금요일날 오천구백육십 원 찍었죠? 그래서 매도가 됐습니다. 이것도 오십 퍼센트 수익. 자, 지금 드리고 있는 것마다 그 카카오페이는 저희가 사백 퍼센트 수익 드렸고 계속 수익 중인데, 어쨌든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은 소수의 종목이 집중적으로 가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게 상당히 편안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참여 방법은, 자, 저희가 이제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종목을 드리고 있고, 거의 지금 적중률이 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되고요. 어, 선착순 딱 백 분만 모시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돼요. 요금은 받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누르시고 유튜브 정지 버튼 누르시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다시 한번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어, 링크를 넣어드리니까 초대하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